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 오늘도 귀한 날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습니다. 아, 오늘도 말씀으로 시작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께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그리고 또 놀라운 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사십일 장 이십일 절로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 우상들은 소송하라. 야곱의 왕이 말하노니 너희는 확실한 증거를 보이라. 장차 당할 일을 우리에게 진술하라. 또 이전 일이 어떠한 것도 알게 하라. 우리가 마음에 두고 그 결말을 알아보리라. 혹 앞으로 올 일을 듣게 하며 뒤에 올 일을 알게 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신들인 줄 우리가 알리라. 또 복을 내리든지 재난을 내리든지 하라. 우리가 함께 보고 놀라리라. 보라, 너희는 아무것도 아니며 너희 일은 허망하며 너희를 택한 자는 가증하니라. 내가 한 사람을 일으켜 북방에서 오게 하며 내 이름을 부르는 자를 해 돋는 곳에서 오게 하였나니 그가 이르러 고관들을 석회같이 토기장이가 진흙을 밟음같이 하리니 누가 처음부터 이 일을 알게 하여 우리가 알았느냐? 누가 이전부터 알게 하여 우리가 옳다고 말하게 하였느냐? 알게 하는 자도 없고 들려주는 자도 없고 너희 말을 듣는 자도 없도다. 내가 비로소 시온에게 너희는 이제 그들을 보라 하였노라. 내가 기쁜 소식을 전할 자를 예루살렘에 주리라. 내가 본즉 한 사람도 없으며 내가 물어도 그들 가운데에 한 말도 대답할 조언자가 없도다. 보라, 그들은 다 헛되며 그들의 행사는 허무하며 그들이 부어 만든 우상들은 바람이요 공허한 것뿐이라. 아멘. 네, 사랑하는 성도님들, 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본문 말씀의 제목이 허망한 우상들입니다.
어, 우리 성도님들 그리고 또 저를 포함한 많은 우리 크리스찬들은 우상이 허망하다는 것을 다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허망한 우상이 힘을 갖는 것은 우리가 갖는 오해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우상은요, 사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이십사 절 말씀에 보면은요, 이십사 절에 보라, 너희는 아무것도 아니며 너희 일은 허망하며 너희를 택한 자는 가증하니라. 아멘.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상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임을 하나님께서 직접 증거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 방법으로 우상이 할 수 없는 것들을 열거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 말씀을 보니까요, 이십이 절에 장차 당할 일을 우리에게 진술하라. 또 이전 일이 어떠한 것도 알게 하라. 우리가 마음에 두고 결말을 알아보리라. 혹 앞으로 올 일을 듣게 하며 뒤에 올 일을 알게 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신들인 줄 우리가 알리라. 또 복을 내리든지 재난을 내리든지 하라. 우리가 함께 보고 놀라리라. 보라, 너희는 아무것도 아니며 너희 일은 허망하며 너희를 택한 자는 가증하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보면은요, 우상이 할 수 있는 것은 사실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 우상이 갖는 힘은 참 대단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변론을 하셔야 될 만큼 우상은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상이 힘을 갖는 이유는요, 인간 때문입니다. 또한 아무것도 아닌 우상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직접 변론을 하시는 이유도 바로 인간 때문입니다. 우상은 하나님께서 변론을 해서 싸우셔야 할 정도로 하나님과 동격에 있는 대상이 절대로 아닙니다. 하지만 인간이 우상을 그렇게 만들어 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지금 우상에게 말씀, 말씀하시는 것보다, 우상과 싸우시는 것보다 인간의 마음에 말씀하시면서 우리를 설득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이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시는 이 답답한 마음을 함께 이해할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까지 하셔야 합니까? 하나님께서는요, 그러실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께 향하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우상이 큰 힘을 갖는 것은요, 아무것도 아닌 것에 우리가 의미를 부여하고 그것을 우리의 마음에 가득 채우고 있기 때문입니다. 힘이 없는 우상에 우리가 힘을 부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우상과 싸우시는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얻기 위해 설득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을 붙잡고 있는 인간을 안타까운 마음으로 바라보시면서 설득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이해할 수 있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의 진정한 의미는 하나님 안에서만 발견된다는 것이 믿어지는 은혜가 있으시길 바랍니다. 이십구 절에 보니까요. 이십구 절에 보라, 그들은 다 헛되며 그들의 행사는 허무하며 그들이 부어 만든 우상들은 바람이요 공허한 것뿐이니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을 세워놓으시고 변증하시는 것 같은 그런 장면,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 변증의 마지막 결론이 바로 이십구 절입니다. 이십구 절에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우상은 공허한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은 단순히 우상이 공허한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요, 우리가 반대로 해석하면 하나님께서는 공허한 우상과 같이 않으시고 참된 역사의 주관자이시고 참된 역사의 인도자이시다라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알고 그리고 믿으면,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면 우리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은요, 하나님께서 축복하신다 약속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붙잡고 있는, 그리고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고 있는 그런 우상이 혹시나 있지 않은지 저와 여러분의 삶을 점검해 보시는 그런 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우리가 허망한 것에 우리의 모든 것을 집중하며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고 있다면 이제는 우리의 인생에 진정한 의미를 부여하시는 우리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상은 아무런 힘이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죄된 마음 때문에 헛된 것으로 우상을 삼고 그것을 붙잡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인생에 참된 의미를 부여해 주시는 하나님만 섬기며 그 하나님 안에서 참된 자유를 누리는 귀한 주의 백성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이 오늘을 살아갈 때 하나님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또한 그 인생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놀라운 복을 받아 누리는 귀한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